캬앙아.
네?
기분 나쁘다고 이렇게 조용히 할 거면 그냥 합방하지 말고 나와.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부끄러워서 그런 건데 부끄러워서도 가만히 있지 못하면은.
아, 진짜.
부끄러움의 방송인이니까 말로 승화시키라고요.
닥쳐 빨려나.
예?
이렇게 하는 거는 혹시 이렇게 하는 건 혹시 가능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나 개 가리는 목소리 뭐야, 개빡치네.
아, 그러니까 내숭 부리는 목소리 모임?
아니 처음 뵈니까 아무래도.
저희 합방 사상 최초 셋 다 초면인.
오늘 잘 해봅시다. <laughs> 잠탱님 나이 공개하셨나요?
아, <laughs> 저 서른세 살이요.
야, 또, 아이, 잠깐만, 예의 없이, 에, 이지랄한 새끼 누구야?
근데 캬앙씨 뭐 사람이 나이를 말했는데 면전에 대고 왜 이건 뭐예요?
아니, 지도 내일 모레 서른이면서 뭐 또 놀래고 있어.
아니
지도
아니 동
아니 뭐 캬앙씨는 누가 보면 뭐 열아홉 살인 줄 알겠어요.
스물아홉 살.
캬앙씨는 조만간 어디서 폭로글 이런 거 나오겠다.
저 동갑? 두 분 동갑? 빠른 시일 내에.
조만간. 어 아무래도 그때 되면 손절 쳐도 되죠.
근데 폭로글이 나올 구석이 여기밖에 없는데 폭로글이 나오면 너네인 걸로 간주할게 그냥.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확인했습니다.
<laughs>
아,
돌았다. 왼쪽으로 돌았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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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진짜 극혐이시다. 어렵다.
나 레디하고 저것 좀 가져올게.
자, 잠, 잠, 잠탱 언니는 밥 먹었어?
나는 먹었어. 나는 어제 먹은 치킨이 아직 소화 안 돼서 밥 먹었니?
나, 나는 된장국에 말아 먹었어.
잘했네.
<laughs>
<laughs> 어.
아, 나 물 좀 들어갔다 올게.
야, 왜? 물 마시지 마.
<laughs>
물 마시지 말라고! 물 마시지 마!
왜 맛있어?
무슨, 무슨 치킨 먹었어? 무슨 치킨?
나 어저께 노랑통닭 알아? 노랑통닭?
노랑통닭. 실제로 치킨 먹었다고 여기서 치킨 안 먹으면 안 돼. 우리 치킨 먹기 위해서 또 노력해야 돼.
우리 오늘 먹어야 돼. 노력하고 있어.
<laughs> 와, 노랑통닭.
그런 거요.
아니 이거 그래서 에스파 언제 나옴?
와, 와, 노, 노랑통닭 맛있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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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랑통닭, 와. 아, 먹어, 먹어보진 않았어. 와.
망고 왜 안 오지?
캬앙아, 노랑통닭 어 부러웠어?
야, 이거 에스파 언제 나와?
<laughs>
<laughs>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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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통닭. 어, 부, 부, 부러웠어. 뭐, 먹어본 지 오래됐어. <laughs>
지랄하지 마.
아, 나 캬앙이 아까 생각나서 왜 이렇게 웃기지?
도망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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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통닭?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뭐, 마, 마, 맛있겠다.
아이, 그렇게는 안 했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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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통닭?
내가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 말을 또 더듬었다고 그래. 날조하지 마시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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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파 언제 나오지?
아니 지랄하지 마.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 더듬었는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일 번 아니 싸, 싸발 이거 얘들아.
아, 얘 샷건이다. 여기까지 왔다.
어,
아, 까비. 진짜 진지하게 부캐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병신.
어.
야, 아니, 파랑.
그러니까 부캐를 써도 높을 것 같아.
망구야 비켜. 너 먹어.
응?
어, 밥 먹으라고 비키라고 한 거야? 대박.
와, 레전드.
와, 이게 팬인가? 역시?
너도 한 이 년 전으로 돌아가서 나 다시 그렇게 대해주면 안 되냐?
<laughs>
내가?
야, 쟤 나한테 편지 쓴 거 나 <laughs> 가지고 있다?
내가?
티오 킹양 공주님인가 뭐 이렇게 시작했어.
네?
아, 아.
진짜로. 아, 내, 나, 내가 나중에 그냥 비방으로 사진 보내줄게. 인정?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해.
에휴, 캬앙이가 참 그럴 때가 있었는데. 언제 대가리가 이렇게 굵어져가지고서는 맨날 욕이나 처박고.
맷.
아, 뭘 먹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먹고 합시다.
뭔데요?
맞아, 뭘 먹네.
뭐 먹어?
저 육회 먹습니다. 육회.
<laughs> 아니
와, 이건 간식이 아니지
What?
거창하게 드시네.
않아?
날고기 씹어 먹으니까 만족감 개오짐.
아니, 난 날고기보단 익힌 게 좋던데. 약간 날고기는 너무 날, 날, 그거지 않아?
아무래도 날고기니까.
날고기니까 아무래도 너무 날거겠지.
둘이 쌍으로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아니
저에게 좀 다정하게 대해줄 순 없는 거예요?
맞아. 날고기가 좀 너무 날고긴 하지.
날고기는 너무 날거야.
역시 익혀 먹어야지 맛있어 고기는.
어, 어, 좋아.
뭐가 좋아?
아, 근데 미안한데 갬방 시청자랑 소통하는 것까지 탄압하는 거 뭐야?
아니 뭐가 좋냐고 물어본 거지 하지 말라고 한 게 아니잖아.
그건 우리끼리만의 비밀이야.
그럼 그렇게 비밀로 할 거면 마이크 닫고 하면 되잖아. 네가 마이크 열고 했으니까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네가 귀를 막아.
아누루쟁님 이백 개 감사합니다.
네가 귀를 막으라고.
내가 귀를 왜 막아? 여기 나머지 다른 사람도 있는데 여기 잠통님도 있는데 거기다 귀를 막으면 어떡해?
불만 가진 사람 너밖에 없으니까 네가 귀 막으면 되잖아.
어, 불만이 아니라 관심 가져주고 궁금해하는 건데 왜 그러는데?
맞아.
나는 거기에 대응할 생각이 없으니까.
그러면 말해주기 싫은데라고 하면 되지 왜 화를 박박 내는데?
말해주기 싫은데라고 말했잖아. 그랬더니 네가 마이크 끄라고 개지랄한 거잖아.
개지랄까지는 안 했어.
와, 말 개 잘한다.
노랑 통다가.
그래, 노랑 통닭 맛있어.
어? 야 잠깐만, 이번 판 나 킬당 각방 백 개 준대. 쓸어 담아, 쓸어 담아.
오늘 굴비 대잔치야?
아, 미션 가져왔는데도 굴비 이지랄하니까 그냥 씨발 할맛 또 떨어지고 나 그냥 발밑에 수류탄 던질게 개새끼야.
던져봐.
아까 캬앙 씨 자꾸 같은 팀은 사기 저하 좀 시키지 마세요.
아, 미치겠네 정말.
그럼 제 사기는 저하시켜도 되는지 혹시?
네.
네!
네?
당연한 것도 좀 묻지 마시고요.
먹을까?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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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까? 먹으러 가.
아, 년아!
어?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나 채팅창 보면서 달리다가 미안해, 미안해.
지랄하지 마!
아, 진짜 미안해.
일부러 했잖아, 개새끼야!
아, 아.
캬, 넌 친구가 돈 버는 게 그렇게 배 아파?
아니, 배 아픈 게, 아니, 나를 차로 쳤다니까, 씨발! 이게.
어디 털어야 돼, 지금 근데? 여기 털어도 되나? 그긴 한데 나 템 상태가 쓰레기.
당연히 안 되지. 파밍 좀 그만해. 파밍 중독도 아니고 파밍 해봤자 쓰지도 못하면서 파밍 좀 그만해.
음, 알아서 할게.
쓰레기 놈아.
캬, 너 옛날엔 킹냥이 팬이었다며.
그 옛날이고.
화났다, 저 새끼. 아, 방송하면서 찐텐 내는 사람 딱 질색인데.
쓰레기 놈아.
아휴, 그냥 마이크 차단해야겠다.
해줘. 제, 제발 해봐, 해봐요.
아직 안 해.
해봐, 빨리 해봐. 했어? 병신 같은 년.
아.
쓰레기 년. 어?
아, 저 앞에 있다, 사람.
아, 그, 아, 이거 크루 수장, 아니, 망, 망구야.
응? 어디지? 찍어줘.
망구 게임에 집중 중.
삼, 삼. 지금 뛰는 거 보이지? 아, 나 피가 없었다. 최고할 거야, 천천히. 아, 킹야 언제 와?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캬앙씨가 보고 싶어서 변기통에 캬앙씨 좀 띄우고 왔어요.
네? 집에 금 이런 거 보유해놓나? 꽃 이런 거?
아니, 아니, 아니요. 응가.
지랄. 이 얼굴 저팔계.
캬 씨는 본인 똥이라고 했는데 반박하는 게 저팔계 뭐 이런 거면은 그냥 평생 맞고 사세요. 캬앙아, 기분 나쁘다고 그렇게 조용히 할 거면 그냥 합방하지 말고 나가.
네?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부끄러워서 그런 건데 부끄러워서도 가만히 있지 못하면은
하, 진짜.
부끄러움의 방송인이니까 말로 승화시키라고요.
닥쳐 빨려나.
예?
이렇게 하는 건 혹시 이렇게 하는 건 혹시 가능해? 이렇게 하는 거 혹시 가능할까?
어떻게 생각해, 잠탱아, 저 태도에 대해서?
배그도 개 못하는 새끼가 말도 개 버러지같이 하네라고 한마디 해줘, 잠탱 언니.
재밌지 뭘.
언니 진짜.
너 지금 자기 자신 그거 반성한 거야?
지켜보는 중 키키키키.
반성한 거야? 자아성찰한 거지 너 지금?
<laughs>
자아성찰 좆된다.
야, 킹냥이 센스 있는 거 봐라, 누구랑 다르게.
뭐 했는데?
차에 타기.
엥? 별걸 다 억빠해준다. 저기요?
아, 계셨어요?
저기요?
아, 계셨구나.
네네, 저도 태워주실 수 있나 해서요, 혹시.
응.
아유, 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내가 혹여 내가 똥멍청이라는 게 아니라 내가 혹시나 똥멍청이어도 괜찮다는 거 하는 거잖아.
어, 어, 샷 들어온다.
어, 어디서?
어디서가 아니라 네가 후라이팬 던졌는데?
어, 어디서? 아니, 어디?
그래서 내가 한입충이어서 나 먹고 남기는 거 개 많거든? 그러면 내가 먹고 남은 거 걔가 다 먹어치워줬어.
잠탱아 뭐라고 말 좀 해봐.
어, 어. 아, 나 전,
전현이 방금 후라이팬으로 대가리를 내려쳤잖아.
킹냥, 왜 그래 너?
아, 근데 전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내가 뭔 말을 못하겠네.
맞은 건 난데.
<laughs>
때린 건 캬앙이고.
너가 맞은 걸로 해.
아, 병신 새끼야! 아, 또라이 아니야! 이거 진짜 개병신 새끼 아니야! 아, 진짜 족같은 씨발 쓰레기놈이네, 개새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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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응. 아, 구상 하나 남았잖아.
어, 나 구상 줄 수 있어, 줄 수 있어.
아!
아, 아, 근데.
야, 야, 치료비
구상!
개새끼야, 니 왜 달려왔어?
줄게. 야, 야.
아니 구상 줄라 했지!
야, 이거.
구상 줄라 했지!
야, 구상 먹어.
구라 턱 까고 앉아있네.
구상 줬어.
안돼.
아,
아.
아, 그러니까 나올 때 다 같이 쐈어야 됐나?
차라리 탑 몇 가지 사람 안 마주치는 게 좀 생존 확률 올라가지 않아?
어, 방금 전에 어 그렇게
맞아.
인정.
금방 좋았어.
했는데 아주 좋았어. 어.
학교 학파트도 비었네. 그치만 우린 멀리 갈 거야.
저희는 극단적 플레이 하기로 했기 때문에 리포브카 갑니다. 비밀 지하 창고 열쇠 먹었어 얘들아.
요망한 짓. 어, 좋은데? 야, 나 이렇게까지 싹싹 긁어먹은 거
싹싹김치.
<laughs> 살짝 살렸다.
처음 보는데?
하나도.
싹싹김치.
가자, 찐찌버거야.
지금 망구랑한테 말한 거야?
응.
응, 아싸, 킹냥이가 애칭 불러줬다.
그냥
<laughs>
찐찌버거야!
뭐래?
애칭이라며.
이거 쳐내야 돼. 투척 되는 거 다 던져!
불기전에 제발 뭐 좀 해줘. 제발 뭐 좀 해줘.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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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끝났어, 끝났어. 킹냥이 살려, 킹냥이 살려!
살려, 살려.
올라가!
다리 잡았어. 들어와.
야, 캬앙아, 일로 와. 여기 와서 구상 먹어.
나가 지금 나가 위에서 막지 않을까? 괜찮아?
얘들아, 이거 가서 살려봐, 잠탱.
응?
내가 연막 쳐줄게. 캬앙인 여기 있어. 아니, 킹냥인 여기 있어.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어.
응.
아우, 쎄. 이번 핑이야.
나이스!
Nice, nice, nice. 잘했다.
야, 근데 이거는 캬앙이가 그 비창 먹어서 내가 그로자 먹은 걸로 먹었어. 이거 말 안 돼, 이거.
아, <laughs> 그래도 도움이 됐다, 나도.
아, 잠탱이도 너무 잘해줬다. 고기 자리 먹고.
구독 안 하면 깨문다.